시경에서의 핵심은 뭐라고요? 핵심은? 상제가 나와갖고서 뭐를 한 거예요? 상제. 상제가 있는 듯이 항상 경천, 경외, 신독 이거 하라고 얘기했네요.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가죠. 이제 주역으로 들어갔네. 이제 주역에는 5개 괘를 뽑았는데 건괘를 뽑았어. 주역 건괘. 주역 건괘는 뭐예요? 전부 양이효로 돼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 주역은, 건괘는 그 양 중에 양이니까 전부 용으로 비유해요. 용. 용. 그래서 대권을 꿈꾸는 사람을 용이라고 비유하죠. 그래서 그저 잠용, 현룡, 그 다음에 군자 얘기하고, 그 다음에 약용, 비룡 이렇게 넘어가고, 항용 이렇게 얘기하거든. 그 용으로 얘기해요. 그러니까 이 자강불식하고 끊임없이 운행하는 모습을 얘기한 건데, 그 중에서 구이효를 뽑았네. 건괘의 구이효. 구이효는 요거는 뭐야? 현룡이거든. 막 드러난 거야. 잠겨 있을 때는 공부하고 가르침 받는 시기지만은 이제는 20살이 넘으면 세상에 이제 자기가 드러나야 돼. 자기 역할을 해야 돼. 이제 이걸 현룡이라고 그래. 구이야. 그래서 건괘 구이효에 뭐라고 그랬냐면 문언전에 나온 얘기예요. 문언전이라는 것은 그 공자가 건괘 공괘에만 해설을 쭉 썼어요. 본래 공자가 12극을 지어갖고서 의리역을 밝혔는데 요 건괘의 각 효에는 전부 공자가 해석을 한 걸 문언전이라고 그래. 그럴 문자, 말씀 원자, 문언. 그래서 그 구이요 효사의 문언전이 있어요. 거기에 공자의 말을 인용한 거예요. 뭐라고 얘기했어요? 용원지신이여 용행지근이라. 용원지 신 용행지근이 뭐예요? 평상시 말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평상시 행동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거 얘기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용원 용행. 그러니까 특별할 때만 조심하는 게 아니라 평상시 때 어떻게 하는 거예요? 신하는 거예요. 평상시 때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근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신하고 근하는 거예요. 신은 요 관계에서 신 믿음을 주는 거고, 근은 요거예요. 행동으로 자기 조심하는 거고. 말할 때 신을 얘기한 거고, 행동할 땐 뭐예요? 삼가는 신을, 삼갈 신자를 썼어. 그리고서 그 자세로다가 해갖고 왜 그렇게 하는 거냐? 한사존기성이라. 한사존기성. 한사존기성은 두 가지 용어예요. 붙어있는 게. 한사해서 존기성이라. 한사라는 건 뭐야? 요때는 한가 한자도 있는데 막을 한자예요. 이게.
뭐를 막어? 사가 들어오는 걸 막아. 사. 사를 막는 거예요. 사가 뭐예요? 사가 어려워. 어? 부정한 것도 사지만, 불선한 것도 사지만, 사는 뭐예요? 부족한 것도 사야. 부족하다는 건 뭐예요? 딱 맞게 행동하지 못한 거, 과불급으로 떨어진 건 다 사야. 내가 최선 다 못한 것도 사야. 그거 굉장히 넓죠. 사 개념이. 사가 없다는 건 뭐예요? 중을 구현한다는 얘기도 되고, 착한 것을 구현하고 중으로 구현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한사, 어쨌든 불선한 거, 부정한 거 이런 것들이 오는 걸 막아갖고 존귀성이라. 존귀성이라는 건 뭐예요? 성을 보존하는 거예요. 손, 존, 존귀성. 요 성이 바로 뭐예요? 천도이고 인도이고 천인관계의 도거든. 그래서 요 성을 강조한 게 뭐라 그랬어요? 그게 중용책이라고 그랬잖아요. 중용은 성 강조한 거예요. 그래서 성지, 성하려고 갈치자 있잖아요. 성지. 그게 아주 좋지. 존귀성. 그래서 한사가 되면 존귀성이 되고, 존귀성이 되면 뭐예요? 한사가 되는 거예요. 근데 어떤 측면에서 얘기한 거예요? 존귀성은 자기 본질이 성이니까 그걸 키우는 거고, 이걸 자꾸 방해하거든. 살라고 보면 자꾸 안 되는 걸 막는 게 한사고. 그러니까 한사는 노력하는 거고, 같은 노력이라도 외부에서 안 되게 들어오는 걸 막는 거고, 존성은 뭐야? 내부에 있는 걸 키우는 거야. 그러니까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걸 줄여서 얘기할 땐 한존이라고 그래서 전에 얘기한 적 있잖아요. 도산서원에 가보면 전교당 바로 왼쪽 저 있는 업 위에다가 한존재 그렇게 써놨어. 그건 한사존성을 줄여서 한존재라고 쓴 거예요. 그거 어디서 취한 거냐면 건괘를 보고 배운 거예요. 건괘. 그렇게 깊은 뜻이 있다고. 자, 그러면 요거 핵심은 뭘까요? 여기 이 주역 건괘 얘기했는데 한 글자만 딱 되면 어떤 거예요? 어이, 잘하시네, 이제. 자꾸 이제 뽑아낼 줄 알아야 돼요. 이제 그래야 이제 공부하는 맛이 있고 요점 정리가 되지. 성 얘기하려고 그러는 거죠. 성. 성. 성이 안 되는 게 이제 사 이런 것들이 막는 거지. 성이에요. 이게 건괘는 성에 있는 거예요. 자, 정자왈. 용신용근은 조차 필요시라. 용신용근은 아까 뭐예요? 말할 때 이 신, 행동할 때 상가는 거 이런 건 조차일 때도, 조차라는 건 뭐예요? 아주 긴급한 상황을 조차라고 그래요.
긴급한 상황에도 필요시라. 반드시 이와 같은 자세로다가 해야 된다. 그러니까 저 위급한 시에도 경해야 된다는데 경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이 신과 신이라 이거지. 이제 자꾸 그렇게 덕목이 구체적으로 들어간 거야. 우알, 정자, 우알 그러면 요 계속 이 우알 그러면 앞에 사람의 반복입니다. 그러니까 정자 얘기지. 요 정자가 정명도인지 정이천인지 잘 모를 때가 있어요. 헷갈려. 대충 그 짐작은 가는데 정이천은 좀 논리적이고 정명도는 조금 깨달음이랄까 전체적인 특성은 있지만 그래도 조금 대체로 얘기하는 건 정자 그러면 이천의 얘기가 대부분이에요. 자, 우알 또 이천이 정자가 말씀하기를 한사즉 성자존이라. 사를 막으면은 말이에요. 사를 막으면은 성이 어떻게 돼? 저절로 보존되는 거예요. 사 막는다는 자체가 이미 경의 상태고 성이 보존돼 있는 상태거든. 그러니 불시 무엇이 아니야. 외면에다 장일계성 내존착이라. 이럴 때 존저라고 안 그러고 붙을 착자를 많이 써요. 저자가 요 착자하고 많이 통해서 쓰거든. 붙인다. 그래서 딱 갖고 있는 걸 존착. 그러니까 밖에서 요 장자가 전에 얘기한 적 있죠? 장차장, 장수장, 미래장자 이런 거 쓰는데 요거 가져다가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하나의 성이라는 덕목을 가져다가 그 얘기예요. 가져와서 그래갖고서 요걸 갖다가 보존해서 뭐 붙이는 게 아니다. 그 붙일 짝자를 꼭 해석해도 되고 착자는 어조사로서 그냥 보존하는 거에 어조사로 처리해도 돼요. 그래서 성을 가져다가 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이 순간 진실무망한 상태로 있는 게 성일 뿐이야. 성을 또 갖다가 어디다가 또 붙여서 뭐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진실한 마음을 갖고 지금 딴 생각 없이 잡념 없이 요 경이돼 있으면 그때 성이 이미 살아있는 거야. 또 우알 여하이시 한사오. 어떻게 하면 한사가 되겠는가? 어찌해야 이 한사 사를 막을 수 있겠는가? 아주 좋은 예가 바로 논어의 안연에게 얘기해준 공자의 말씀. 비례 물시청언동이 바로 얘가 아니면 어떻게 해요? 시청운동을 아예 하지 않아. 아, 이 시청운동을 하지 않는 그 자세가 바로 한사야. 딴 게 없어요. 자꾸 한사가 뭐냐, 한사 수양 공부하려면 뭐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모르잖아요. 아니, 딴 게 아니라 보는 순간에 이게 좋지 않다면 집중해서 깊이 볼 거 없어. 그 순간 끊어버리고 외면하고 그렇게 해야 돼. 듣는 것도 마찬가지. 그래서 처음 보는 눈 뜨는 순간 보이는 게 시고, 청하는 순간에 들어오는 거고, 언하는 순간에 내게 벌써 돼버린 거야. 그리고 움직이는 게 동이고. 그러니까 자기화하는 과정을 시청언동이라고 그래. 그리고 시청언동의 그 상황에서 예가 아닌 것들은 다 끊어버리는 거. 이게 바로 한사하는 방법이다 이거지. 이제 그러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나올 수가 있지. 그러면 사한이라. 즉 사한사라 이렇게 해도 되는데, 요 사를 이에 막을 수 있다. 이럴 때는 도치시킨 거예요. 강조하려고 그럴 때 도치시켜요. 목적으로 써야 될 걸 앞으로 빼내는 걸 도치라고 그래. 그러니까 한사, 이게 한사다 이렇게 해버리면 좋은데, 그거는 사를 바로 이게 막는 거다. 얘가 아니면 시청운동 안 하는 행위가 그 얘기예요. 자, 그 다음 부주라고 돼 있네. 요건 또 누가? 정민정이 보충한 거예요. 정자가 말했네. 한사갱착 삼공부리요. 여기 한사를 이제 자꾸 나옵니다. 이제 여기 반복해서. 예, 이제 각 주석들을 모아놓은 거니까. 갱자는 다시 갱자예요. 이것도 착. 착은 붙일 작자. 요걸 심이라고 그러는데 요거를 무슨 삼자예요. 요거 중국어의 방언이랄까 용어로 많이 쓰는 거예요. 그래서 심마, 섬마, 슴마, 썸머 이렇게 이제 발음을 하죠. 썸머 뭐야 이렇게 썸머 민지 뭐 이러잖아요. 짜오 썸머 민지 뭐 이렇게. 그럴 때 썸머 어떻게 뭐 이렇게. 그러니까 요걸 썸머 공부라니까 뭐예요? 삼공부. 우리는 음으로 쓸 때는 그냥 삼공부를 많이 써요. 무슨 공부? 그러니까 한사하는데 어떻게 하면은 공부가 좋겠느냐? 무슨 공부를 붙일 것인가? 아까 얘가 아니면 시청운동 하지 말라는 것도 한 방법이고 따로 얘기한 거고. 정자한테 얘기했더니 뭐라 했어요? 유시동묘 정사례면 자연생경이라. 우선 어떻게 해야 돼? 동형모에. 동형모라는 건 뭐예요? 막 움직일 때. 동형모라는 건 몸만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마음도 움직이는 거거든. 특히 몸 움직이는 것보다 뭐예요? 마음 움직이는 게 더 중요하지. 마음이 벌써 탁 지금 딴 생각이 막 쳐들어올라 그럴 때. 그럴 때 어떻게 해요? 정살이에요. 정살이라는 건 뭐예요? 생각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반듯하게.
아, 지금 잡념하면 안 되지. 막 그러면 딴 생각하지 말자. 이렇게 자꾸 끊어서 스스로. 그렇게 자꾸 미리 막아서 그걸 끊어놓으면은 자연생경이야. 자연생경이라는 건 그 상태를 우리는 경이라고 그런다 이거지. 자연이 그게 경이 된 거야. 생경이라. 그 경은 시 뭐야? 주일이라. 주일무적의 주일 있죠? 벌써 경은 딴 게 아니야. 지금 내가 하는 일에 딱 생각을 닫고 있는 거야. 그걸 조금이라도 놓치면은 그 다음에 뭐야? 잡념이 들어오고 조금 심해지면 잠이 오는 거야. 그러면 벌써 문제가 심각한 거지. 그러니까 주일이면은 기 부지동이요 또 부지서라. 주일이 되면은 뭐야? 생각이 절대로 동쪽으로 가질 않아. 부지 갈지자 이럴 때는 동쪽으로 가지 않고 또 서쪽으로 가질 않아. 여차하면 바로 이게 바로 지시중이야. 그 경의 상태가 바로 중의 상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경이 되면 중이 되는 거야. 이미 부지차하고 또 부지치하니 이미 이쪽으로 마음이 가지도 않고 또 저쪽으로 가지도 않아. 여차즉 지시 내라. 그걸 갖다 뭐라 하냐면 정신이 딱 여기 박혀 있는 거야. 중심이. 그게 내야. 안에 있는 거야. 안에 있다는 건 뭐야? 밖에 나돌아 다니는 게 아니야. 그렇잖아요. 정신 빠진 게 아니야. 정신 나간 게 아니야. 정신이 딱 올차게 들어와 있는 거지. 존차즉 어떻게 돼요? 천리자연 명이야. 이렇게 되면 하늘의 이치가 거기서 자연히 밝아져. 그게 똑똑하다는 사람은 그 집중력이 있는 사람이 똑똑한 거예요. 순수하고 집중력이 있으면 나중에 말이야 모든 해결 방법이 다 나와. 그게 없으면 다 부서지는 거예요. 자꾸 남한테 물어보게 되고 의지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이 점점점 어두워지는 거지. 그러니까 나이 먹을수록 어떻게 돼? 덜이 돼야 돼. 눈만 빛나는 거야 이제. 그러니까 자리가 자연히 명이야. 그러니 그래서 성자가 나중에 뭐가 되는 거예요? 진짜 성한 사람이 진실무망한 성한 사람이 명해지는 거예요. 겉똑똑이가 아니라 나중에 성즉명이야. 명즉성이고 그렇게 돼. 명이 된다는 건 세계 제일 똑똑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리석었던 사람이 최고 똑똑한 사람이야. 우자필명이라 유자필강이라 아주 그냥 자신 있게 중용해서 얘기하지. 아주 머리가 나빴던 사람이 나중에 가보면 성만 했는데 착하기만 했는데 진실하기만 했는데 그게 축적됐더니 제일 똑똑한 사람이 됐어. 왜냐면 판단력이 최고니까. 남 못 보는 것도 딱딱 보고 평가하고 그러니까. 우자 명이고 뭐야 유자 나약했던 사람도 그때 되면 죽음 앞에서도 의연히 죽을 수 있는 이 용감한 경지가 나와. 그러니까 나약한 사람이 필강이라. 반드시 강이라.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인일능지면 기백지요 인심능지면 기천지라. 그렇게. 뭐예요? 남이 한 번에 되면 자기는 어떻게 하는 거야? 백배 하는 거야. 급기지하는 급기행위하는 일이라. 아, 얼마나 좋아요.
나중에 알고 보면 똑같아. 성인이나 나나 별거 없어. 근데 그걸 알고 좀 하면 좋은데 알둥말둥 에이 그래 너나 해라 그러고 안 해버려. 그러니 학자는 어떻게 돼? 수, 시, 장경이직내에서 여기 장자가 자꾸 나오네. 그러니까 뭐야? 공부하는 사람은 뭘 움직이 어떻게 해야 돼? 요 경이직내를 가져다가 경이직내로서 그 얘기지. 경이직내. 경이직내라는 건 나중에 곤괘에서 나오는 거예요. 경해서 안을 곧게 하는 거예요. 경의 자세로서 안을 근본을 세우고 안을 그 근본이 밖으로 나오는 걸 직내라고 그러지. 그게 내외합일이지. 경 갖고 내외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함양차이니 그렇게 가져다가 함양차이 이 뜻을 함양하는 것이니 직내가 되면 바로 시본이라. 이걸 뭐라 그래? 본이 된다. 앞에 거는 뭐야? 동쪽 서쪽으로 가지 않고 되면 이건 시내라. 그리고 요건 뭐야? 밝아지면은 내외가 합쳐진 게 이게 본이다. 시본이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하나는 시내라. 시본이라. 이렇게 끝난 문장 알아요? 그 앞에 문장을 쭉 보면은 시내라. 거기서 딱 곡선을 딱 그어. 그럼 두 문장이 딱 갈라져서 그렇게 대꾸로다가 처리를 한 거지. 자, 그 다음 또 보세요. 우알. 한사즉 성자존이니. 이것도 아까 두 개가 아니라는 거 얘기한 적 있잖아요. 한사가 되면은 성이 뭐야? 저절로 보존된 거야. 따로 힘쓸 것도 없어. 성 보존되면 한사할 것도 없어. 그런데 그게 안 되니까 문제지. 예를 들었네요. 그러니까 한사가 어떻게 돼요? 자, 이 사를 막는 거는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사 막는 데 초점을 두지 말고 어떻게 해요? 몰려오는 건 막아야지. 덤벼드는 건 쳐야지. 그렇지만 덤벼들기 전에 어떻게 해요? 내 것을 잘 키우기만 해도 이제 그 다음엔 덤벼들지도 않지. 만약 그게 아니고 와서 한 사람 한 사람 치는 데다가 초점을 둬서 막는다 그래갖고 그러면 하루에 오만 잡념이 오만 가지 나오잖아요. 그게 다 막으려면 어떻게 힘들어서 어떻게 살아. 스트레스 받아 죽지. 그 얘기해. 그걸 뭘로 얘기를 했네. 만약에 여기 사람이 집을 짓고 있는데 인유시대 집을 짓고 있는데 원장이죠. 원장불수하면 원장불수라는 건 뭐야? 담이 딱 쳐져 있지 않으면. 요새는 담 없는 걸 좋아하지만은 고왕은 별도의 얘기예요. 요거는 뭐야? 담을 친다고 하는 것은 막는다는 거고 그 접근 여기서는 들어오지 말라는 뜻이거든. 원장불수야. 원장불수가 이게 계신 공부지 뭐야. 계구가 바로 원장이지 뭐예요. 비유법을 지금 담 쌓는 걸로. 그럼 불능 뭐야? 방구야. 불능. 그렇게 하면 불능 방구라는 건 뭐야?
이 적이 침입할 수가 없어. 불능 저니 적이 이 종동네 이어든 적이 어딜로 동쪽으로 오게 되면 이걸 갖다 쫓아내면 축지하면 부유자 서입이라 동쪽은 막았지만 서쪽으로 들어오게 되거든. 또 수득 1인이면 그러니까 동서남북 어디든지 자꾸 막는 데다 하면 힘도 빠지고 계속 나중에 못 막지. 또 사람 숫자로 얘기한 거예요. 축득 1인에 한 사람을 겨우 쫓아내면 한 사람이 또 다시 와. 두 사람, 네 사람, 10사람 막 이렇게 증가해서 오는 거와 같은, 이르는 거와 같으니 불능 방언이. 그러니까 만약에 다 잠을 치지 않으면은 불능방구, 적이 오는 걸 막을 수가 없으니 그 얘기죠. 막을 수 없게 되니 마치 적이 동쪽에 오면 계속 서쪽으로 다 오고 또 한 사람 쫓으면 여러 사람이 와서 이르는 것과 같으니 뭐만 같은 건 없어요. 수기장원이면. 수기장원이라는 건 뭐예요? 수기원장. 수기원장. 담을 갖다가 잘 닦아갖고서 그 튼튼하게 하면 구가 저절로 이르지 않는 것만 같은 게 없어. A 불여 B 그럴 때 불여가 나오면 항상 동그라미 쳐갖고 보면 돼. 뭐뭐 하는 게 낫다. 요 불여 D가 B고 불여 앞이 A거든. A 하기보다는 A 하는 거는 B 하는 것만 같지 못하다 그랬으니까 A 하기보다는 차라리 B 하는 게 낫다. 이 뜻이거든. 그래서 이 불여 대신에 차라리 영자, 안녕 영자를 쓸 때도 있어요. 문장에서. 편안할 영자 있잖아요. 차라리 이런 뜻. 그러니까 수기 원장이면 구자 부지하는 것만 같지 못해. 그러기 때문에 욕한사라. 그러기 때문에 한사하려고 하는 거예요. 한사는 담치는 거와 같으니까. 그러니까 내 속에 있는 걸 지키는 것도 좋은데 그게 삶 살다 보면 안 되거든. 자꾸 그러니까 잠치는 것 같다. 또 그 다음 우알 경은시 한사지도이니, 경이라고 하는 게 바로 한사의 방법이야. 경. 그러니까 존성이라는 건 성을 구현시키는 거지만 밖에 오는 걸 막는 게 경이거든. 경. 그러니까 성을 구현하는 방법이 경이에요. 성지가 경이야. 아까 말씀 언변에 이를 성자 있잖아요. 그 성을 강조하는 책이 중용이고 경을 강조하는 책이 대학이거든. 표리학이에요. 그러니까 경이. 그러니 한사, 존기성이 수, 시, 양사이지만 이 비록 두 가지 일로 보이지만 연이나 지시일사라. 이거는 한 가지 일이야. 한사가 되면 성자존이가 되고 한사가 되면 성이 자존이 되는 거고, 그리고 뭐야, 존성이 되면은 그 다음에 한사가 저절로 되는 거지. 그러니 천하유 일개선 일개지이니, 천하에는 한 개 선이 있으면 한 개 악이 있을 뿐이니 거선이면 즉 시악이고, 선을 떠나면 벌써 이건 악이 되는 거고, 거악이면 악을 떠나면 이게 바로 뭐야? 선이 되는 거야. 비유한다면 문 불출이면 변입이야. 문에서 나아가지 않으면 뭐야? 이거는 곧 들어온 거고, 들어오지 않으면 나간 거지 뭐. 그러니까 그거와 똑같은 거다. 그러니까 두 개가 아니다. 하나다. 그래서 그저 맹자에서 그 얘기 나온 거예요. 그 통치자가 통치하는 건 둘 중에 하나야. 인하냐 불인하냐 둘 중에 하나야. 인하면 제대로 가는 거고, 잘못 다스린 건 전부 불인한 거야. 알고. 그 인과 불인뿐이다. 그 얘기야. 그. 그 다음 주자왈 상언기신이람 상행근 기근 이요. 항상 상언이라는 건 항상 말할 때 항상 말하는 걸 이미 믿게 하고, 항상 행동하는 걸 뭐야? 이미 삼가고. 그러니까 신과 근, 요거를 언행을 항상 신과 근에 하는데, 다만 뭐를 써서 용한사야. 살을 막는 걸 써갖고 파자가 두려울 파자야. 타인이 내려온 걸, 오는 걸, 타인이 오는 걸 두려워하니, 다른 것이 들어오는 걸 두려워하니 차 정시 무역어 보지의라. 이것이 바로 무역이라도 보존하는 뜻이다. 이건 무슨 얘기예요? 싫어함이 없는 것 같지만은 싫어함이 없는 것 같고는 안 돼요. 싫어함이 없다, 없으면서도 이미 뭐예요? 무서워하고 두려워하지 않는 것만 좋은 게 아니라 무서워하고 두려워하지 않다 하더라도 거기 또 보존해서 지키는 그게 또 있어야 되거든. 그러니까 싫어함이 없더라도 벌써 항상 언제나 지키고 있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뭐예요? 그러니까 이 항상 자기는 신하고 뭐예요? 이 근하고 하더라도 또 뭐를 해? 한사를 또 끊임없이 같이 갖추는 거는 뭐예요? 자기가 한가할 때라도 조금 더 그 하자가 없도록 하려고. 그 무역이라도 역보지예요. 무역이라 싫어하지는 않지만 벌써 보존하고 있는 뜻이야. 그러니까 싫어하지 않아도 이 보존한다는 것은 그게 싫어하지 않는다고 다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싫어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또 뭐야? 보존하는 노력이 같이 있을 때 이게 완전해지는 거거든. 그거는 무염력이지만, 비록 싫어하는 것이 없지만 또한 마땅히 어떻게 하는 거예요? 보존하는 것과 같은 것이니. 요 보자는, 보존한다는 것은 지수의 뜻이다. 지수라는 건 갖고 지키고 유지하는 거예요. 한 번만 하면 안 돼. 죽을 때까지 지켜하는 거예요.